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찾아서 여러분 의자 앞에 놓으시고 다 함께 일어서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의 기록을 자세히 살펴보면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일부터 십일 장까지는 우리 인류의 역사, 그야말로 창세, 세상을 창조하신 그 모습, 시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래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가운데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셔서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어, 소위 이스라엘의 족장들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갔다 그랬습니다. 이와 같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족장 네 사람 이야기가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족장 네 사람의 인생을 축약하자면 오랜 세월 동안 말씀을 쭉 읽고 묵상하고 설교하는 가운데 이 네 사람의 인생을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게 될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되 믿음으로 그랬어요. 무슨 처음부터 너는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말씀하심에 아브라함이 말씀을 쫓아갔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인생은 갈 바를 알지 못하되 믿음으로 나아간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그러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아들 독자 이삭, 물론 정실 부인에게는 독자 이삭이지만 그 외에 다른 아들들이 몇 있었습니다. 그 이삭의 믿음을, 이삭의 인생을 뭐라고 축약할 수 있을까? 그 이삭은 어떻게 보면 개척자, 창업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아비로 둔 덕에 어떻게 보면 형통한 삶을 살았습니다. 족장 가운데 가장. 그래서 그의 인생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시기 질투에 저는 뭐 저렇게 살라가 재벌 이 세처럼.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의 인생을 축약하자면 어, 샘을 파면 물이 나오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 질투해서 자꾸 뺏고 어, 헐어버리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마다 그냥 온유하게 물러나옵니다. 에섹, 신나라, 르호봇 장소가 넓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보면 르호봇 넓은 데서 그냥 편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브엘세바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드리고 예배에 성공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삭의 인생을 축약하자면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로 예배하는 일에 방해되는 그런 일은 다 뒤로 하고 올라갔다 이겁니다.
그리고 야곱. 야곱은 어찌 보면 족장 가운데 가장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는데 그 야곱의 인생은 그가 사랑하는 아내에게서 두 아들을 낳는데 요셉과 베냐민 아닙니까? 그런데 베냐민을 낳게 될 때 부인이 죽게 됐습니다. 이제 산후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죽으면서 그 부인이 이 아들은 슬픔의 아들이다, 괴로움의 아들이다, 앞으로 네 인생 어떻게 살 거나 하고 베노니, 슬픔의 아들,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야곱이 생각할 때 이 아이가 평생 이 이름을 가지고 어떻게 살겠느냐, 비록 어미는 잃었다고 할지라도 어미는 죽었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하면서 베노니라 부르지 아니하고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보라 그에게 능력이 있다. 베냐민아, 비록 너는 너희 어미가 너를 낳고 바로 죽었지만 너는 슬픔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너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너와 함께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라. 너는 오른손의 아들이다. 베노니를 베냐민으로. 이게 제가 축약해본 야곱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족장 요셉. 이 요셉의 인생을 어떻게 축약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므낫세를 므낫세에서 에브라임으로, 므낫세에서 에브라임. 잊어야 잊어야 아픔도 슬픔도 괴로움도 모든 지난날의 무거운 짐들을 잊고 벗어야 하나님께서 번성하게 하신다 이겁니다. 자, 이쯤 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아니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아도 이제 우리 인생 마무리한다 라고 자기 인생을 정리한다고 했을 때 내 인생을 축약하는 말로 뭐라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제 자신의 인생을 뭐 따로 축약을 어떻게 할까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내 인생을 축약해야 할까, 하고 싶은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응? 사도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쫓아. 그래, 내 인생은 뒤에 있는 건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렇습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요셉 인생의, 요셉 인생을 축약하니까 잊고 전진해야 하나님께서 번성하시게 하셨다. 이것은 선민을 향한, 택하신 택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경륜이요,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 물론 예수님이 복음이고 예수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죄가 용서받는 것이 복음인데, 복음은 요약하면 옛사람을 벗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새 출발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요, 이게 믿음이요. 에베소서 사 장에도 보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즉 예수에게서 듣고 또한 예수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어제가 춘분이었는데요. 참 아주 따뜻한 날씨였습니다. 여러분, 봄이 오면 겨울옷을 벗어야 합니다. 아무리 밍크가 따뜻하고 모가 부드럽고 털에 정이, 정이 들었어도 봄이 오면 겨울옷을 벗어야 돼요. 눈치 빠른 사람 알았는지 몰라도 오늘 아침에 제가 이 가운을 색깔을 갈아입었어요. 말 안 하면 모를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 중에서. 내가 말하니까 아, 갈아입으셨구나. 안 보이지만 양복도 새 양복으로 갈아입었어요. 충분히 지났으니까. 봄이 오면 겨울옷을 벗어야 합니다. 정이 들었다고 해서 겨울옷 위에 봄옷을 입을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새봄맞이를 하면서 꽃나들이 가면서 겨울 외투 위에 화사한 봄옷을 입고 나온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차마 말은 못해도 속으로 우리 저 목사님 여전히 겨울옷을 입었네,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어? 옷 입는 데는 이렇게, 옷 입는 데는 이렇게 잘들 구별하면서 신령한 옷 입기는 왜 그렇게 혼동을 하십니까? 여전히 옛사람 위에다 새 사람을 입히려고 몸부림하지는 않습니까? 발버둥 치지는 않습니까? 낑낑대지는 않습니까? 우리 성경에 보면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 헌옷을 헌옷 위에 새 천을 갖다 덧대면 찢어지다. 찢어진다. 무슨 말입니까? 뭐 옷 이야기를 예수께서 굳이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술 이야기를 괜히 하려고 하는 거 아니다 이거. 새 사람이 되어서 새 옷을 입으라 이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옛사람 벗는 것으로 출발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아벨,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기드온, 기생, 라합. 그런데 끄트머리에 보면 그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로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았다. 세상의 옷을 벗어버리고 믿음의 옷을, 복음의 옷을 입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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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벗어버리고 바라보자. 믿음의 길을 달려가기 위해서는 벗을 것을 벗어야 합니다. 벗을 것을 벗어야 합니다. 벗을 것을 벗어야 합니다. 거추장스러운 옷을 입고 저는 그 경주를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벗어야 돼요. 무거운 짐도 벗어야 돼요. 얽매이기 쉬운 죄도 벗어버려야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금년에 두 번째 안식년을 얻어서 이제 오월 이십오일 날 산티아고 순례길 팔백이십 킬로미터를 걸으려고 계획하고 몸도 마음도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비행기 티켓팅을 하고 머물러야 될 꼭 필요한 것은 호텔 예약을 하고 그리고 교통편을 예약을 해뒀습니다. 그리고 먼저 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었던 경험자들의 책, 뭐 한 오 년 전에 이미 한 일곱 여덟 권 읽었는데 새롭게 한 또 책을 읽고 있어요. 그런데 강조하는 거 세 가지, 꼭 주의해야 될 것 세 가지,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로 뭘 이야기하느냐면 신발, 신발이 제대로 된 신발이어야 된다. 둘째, 배낭을 제대로 싸야 된다. 셋째, 등산용 스틱, 지팡이, 이게 꼭 필요하다. 이게 세 가지를 꼭 필요로 하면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배낭의 무게다. 배낭의 무게. 성인 남자 같으면 뭐 필요한 것이 한없이 많겠지만 팔 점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이내로 해서 그래야 한 사십 일을 제대로 걸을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배낭의 무게다. 아무리 꼭 필요하다고 할지라도 적정의 무게를 넘으면 빼야 된다. 하루 이틀 아니고 사십 일 가까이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를 짐을 메고 걸어야 되니까 하루 이틀 삼 일이야 그냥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도 짊어지고 걸을 수 있지만 사십 일 가야 하니 누적되어서 견딜 수가 없다. 이거.
그러니 아무리 필요해도 적정 무게 넘으면 빼야 돼. 빼야 돼. 팬티 한 장이라도 줄여야 되고 칫솔 길이조차도 줄여야 되고 심지어 이쑤시개 하나라도 빼야 된다 이거. 그래야 완주할 수 있다. 잠시 사십 일 걷는 길도 그렇다고 한달 것 같으면 우리 천국 여정은 어떻게 할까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오늘 본문은 요셉이 형들의 시기 질투 미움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가 타향살이 종살이 감옥살이 마무리하고 온갖 힘든 세월 보내고 시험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 의의 병기로 축복의 통로로 살려내는 도구로 쓰임받는 모습입니다. 요셉이 보디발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살이 아주 고생을 했습니다. 누명을 쓰고, 그리고 해몽을, 감옥에 갇힌 사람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을 잘 해주고 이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마침내 나타나서 바로가 거푸 두 번에 걸쳐서 아주 의미심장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개꿈이 아니고 해석을 하지 못하니까 답답해 미칠 것 같은, 견딜 수 없는 그런 꿈을 바로가 꾼 거예요. 첫 번째 꿈은 푸른 풀밭에 깨끗하고 살진 일곱 암소가 풀을 잘 뜯고 있는데 어디서 흉하게 생긴 추한 더러운 암소 일곱 마리가 나오더니 세상에나 그 살진 암소를 다 잡아먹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고 다시 잠이 든 또 꿈을 꿨어요. 한 줄기에서 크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 조금 있다 메마른 바람이 불더니 말라 비틀어진 일곱 이삭이 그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이냐, 무슨 징조냐? 애굽의 모든 술사, 박사, 지혜자를 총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해석을 못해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특별히 의미심장한 꿈을 꿨는데 해석이 안 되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왕이 근심하고 도대체 너희 놈들은 뭐하는 놈이기에 이 꿈 하나 해석 못하느냐, 노발대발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바로 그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가까이 모시던 신하가 전하, 신을 죽여주시옵소서. 이게 이제 우리가 사극을 보면 그러잖아요. 전하, 신을 죽여주시옵소서. 뭔가 해야 될 도리를 모든 것 같을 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응? 신이 오해로 말미암아 감옥살이하고 있을 때 감방 동지인 히브리 청년이 제가 꾼 꿈을 잘 해석해줘서 그 해몽대로 내가 복직했습니다. 함께 갇혔던 떡 맡은 신하와 제가 동시에 꿈을 꾸었는데 히브리 청년의 해몽대로 저는 복직하고 그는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히브리 청년의 은혜를, 그 청년의 억울한 옥살이 사연을 내게 부탁했는데 모른 척했습니다. 죽여주시옵소서. 근데요, 사실은 이 술 맡은 관원이 요셉에게 억울한 사연을 잊고 지낸 것도 사실은 은혜요. 생각해 보십시오. 서슬퍼런 시위대장 보디발이 살아있는데, 아니 술 맡은 관원장이 가서 뭐 꿈 해몽 어쩌고 저쩌고 했다고 해서 바로가 지금 요셉을 감옥에서 끌어내주겠습니까? 저놈 내 충성스러운 신하를 모함하는 놈이로구나, 곤장을 쳐라. 아, 내가 볼 때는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아무리 억울해도, 아무리 속이 뒤집어지는 일이 있는 것 같아도 때로는 참고 견디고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연단받게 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마침내 요셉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의 해몽을 잘 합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돼서 활동하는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 편에 서서 경건을 늘 유지하였더니, 하나님을 늘 의식하며 살았더니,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마침내 요셉에게 면류관을 씌워주는 거예요. 감옥살이가 끝나고 종살이 벗고 애굽의 이인자로 등극했습니다. 모든 실권을 갖는, 요셉 말로 하면 실세 총리요. 실세. 의전 총리, 대독 총리가 아니라 실세 총리. 장가들어 안정된 삶을 살았습니다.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에게 장가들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그 당시는 상당히 재정이 분리됐으면서도 재정이 상당히 서로 통하는 그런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에게 장가들었다 그 말은 왕의 신임도 받고 제사장 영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권세를 짊어졌다 이것입니다. 뭐 다른 내용은 일단 접어놓고, 그래서 실세 총리가 된 거예요. 모든 여건이 망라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았는데 첫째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 했다. 므낫세.
여러분, 아들이건 딸이건 자식 이름 아무렇게나 짓는 부모 있어요? 아나 너는 개똥처럼 살아라, 개똥아, 이런 아비가 있느냐 이겁니다. 아니잖아요. 나름대로 이름의 의미를 부여해서 자기 인생의 가치관을 담아서 심지어 돈을 주고 작명가한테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주고 짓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자식의 이름을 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짓는다. 그런데 요셉이 첫째 아들을 낳고 이름을 므낫세라고 진 까닭이 있어요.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잊는다, 잊다, 벗다. 의미를 부여하자면 용서했다, 한을 품지 않기로 결심했다 이겁니다. 바로 여기서, 바로 이 대목에서 우리는 요셉의, 요셉의 믿음의 진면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형통하고 복받고 잘 나가고 잘 풀리는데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단도요, 하나님과 변론할 때 욥에 대해서 한 말이 그 말 아닙니까? 아이고, 하나님이 욥에게 복을 주시고 형통케 하시고 잘 나가게 하시고 재산 다 지켜주시고 사업 다 지켜주시고 자녀들 다 축복하시니 그렇게 잘 나가고 잘 믿고 의인으로 살아가는 거죠. 욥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죄에서 떠난, 악에서 떠난 자가 없느니라 하고 칭찬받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이 칭찬하시는데 힘들고 고달프고 실패하고 가슴 아픈 일을 당해보시오. 그래도 믿겠습니까? 하나님이 복 주시니 형통케 하시니 산울로 두르시니 그러니 의인으로 진실하고 정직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죠. 사단의 말이요, 그게. 그러나 하나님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때로 복받지 못해도 역경 중이라도 병들고 사고나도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의지하라. 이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믿음이다. 그런데 요셉이 그 아들의 이름을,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의 소망을, 기대를, 어떻게 보면 결심을 담아서 므낫세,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잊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지난날의 아픔을, 슬픔을, 괴로움을 잊게 하셨다 말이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하나님의 뜻이니, 하나님의 감동 따라서 잊어야지. 그래, 잊자. 잊기로 결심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한다.
종살이, 타영살이, 감옥살이, 서름과 한이 차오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있었다. 하나님. 응? 잊기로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그랬더니 바로 이 요셉의 믿음이, 요셉의 이 마음가짐이 하나님 마음에 합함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축복하시고 형통의 길로 역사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중에 연단하시고 일타 인정함을 받으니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실세 총리 되게 하시고 마침내 에브라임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어야 삽니다. 잊어야 번성합니다. 잊어야 복을 받습니다. 미움도 원망도 시기도 질투도 분노도 죄도 한 맺힌 것도 잊어야 벗어야 새 출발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트라우마라는 거 있죠. 트라우마. 과거의 상처, 아픔. 잊었다가도 그 비슷한 환경이 되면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거. 이게 트라우마라고 그래. 트라우마. 이게 튀어나와서 발전해야 될 때 발전하지 못해요. 평안해야 될 때 평안하지 못해요. 행복해야 될 때 행복하지 못해요. 성공해야 될 때 성공하지 못한다. 이거. 왜? 지난날 그 아픔 때문에 이렇게 하면 또 그런 문제가 자꾸 생각. 근데 주님 말씀은 그런 트라우마 잊어버리고 은혜 속에서 강하라. 은혜 속에서 강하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트라우마에 갇히지 말고 과거의 아픔, 슬픔, 괴로움, 죄악, 습관, 어, 어떤 잘못된 것에 노예된 것에서 갇히지 말고 이 말이에요. 은혜 속에서 강하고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말씀하심을 듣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칠 장 이 절에 보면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자유하나니 그랬어요. 물론 그것은 우리가 율법에서 죽고 복음으로 자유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지만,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자유하라, 무슨 말입니까? 당연히 율법에서 자유해야 되겠지만, 복음으로 살아야 되겠지만, 동시에 이 땅에서 우리를 매이고 있는 여러 가지 우리를 정말 자유하게 하지 못하는 사상이 있을 수도 있고 습관이 있을 수도 있고 취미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나로 하여금 복음 안에서 자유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것을 끊어버리라. 그래야 비로소 자유할 수 있는.
벗을 것을 벗고 진리의 복음 안에서 자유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산돌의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의 인생을 축약해 볼 때 므낫세에서 에브라임으로, 십자가 대속 은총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달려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타향살이, 감옥살이, 종살이, 억울하고 괴로운 모든 아픔 잊어버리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하나님 의식하며 살았더니 마침내 에브라임 번성케 하신 것처럼 우리도 지난날 모든 죄악의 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잘못된 슬픔, 불평, 원망 같은 것도 잊고 벗어버리고 주님 주시기 원하시는 샬롬 평강의 세계로, 성령 충만한 역사의 세계로, 은혜의 바다로 날마다 담대하게 달려가고 걸어가고 그 품에 안겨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